정치무당의 신명 인사드리겠습니다. 떠들썩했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전사처럼 나타났는지 어디선가 나타난 사람입니다. 뭐하는 사람인지 이렇게 파워와 힘을 가지고 나타났습니다. 전한길입니다. 70년생 8월 20일. 얼굴보다는 상당히 어려 보입니다. <laughs> 얼굴은 상당히 늙어 보였는데 사주팔자는 그래도 조금 젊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분은 살아있는 사주팔자에 이 주둥이가 너무 떠있는 사람입니다. 사실상 빈 껍데기와 같다. 그래서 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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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입은 우리가 물에 빠져 죽으면 입만 주둥이만 둥둥 떤다라는 말처럼 이 사람은 입이 상당히 예술적으로 뭔가가 이게 말의 언변술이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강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강사를 하고 강의를 했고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났잖아요. 이 사람은 사실은 정치에 관심이 없거든요. 근데 저는 제 생각인데 이 강의를 할 때도 정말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이쪽을 했을 때 돈을 더 많이 버는 베팅이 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기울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이거를 가감없이, 우리가 그렇잖아요. 욕심이라는 게 직장이 두 개가 동시에 들어왔는데 이 직장을 가느냐 저 직장을 가느냐 우리가 고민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거기에 고민을 안 할 수 있는 베팅이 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련 없이 저걸 버리고 이쪽으로 돌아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정치를 할 수가 없어요. 이유는 뭐냐면 정치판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사람이 들어오면은 정말 국힘에서 연세 드신 분들이 있잖아요. 나이 있는 분들이 이 사람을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싫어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전한길이가 아무리 자기가 정치에 입문을 하고 싶어도 그 모든 세대가 물갈이 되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어쩌다가 윤석열이 쪽에는 이런 사람들만 다 있는지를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정치는 입문하기는 힘들지만 세력에 왕성하게 뭔가가 세력을 만드는 거에는 힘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이제 그 뭐라 그러죠? 태극기 부대들이 이제 나가서 이제 그 시위를 하잖아요. 근데 그 시위에 이 사람하고 그 교회 전광훈 씨 전씨들이 문제구만. 이 전광훈 쪽 이 패밀리들하고 전한길의 패밀리들이 지금은 전광훈 쪽에 누르고 전한길 쪽이 조금 더 우세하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예를 들어 정치나 학원, 뭐 강사나 이런 거 아닌 어떤 분야를 가더라도 사실상 떠들썩합니다. 이름 석자를 난리라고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계속 이름이 나고 이름이 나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의 정치 쪽에 이제 거기에 발들여서 이제 계속 가는 거는 4, 5년 길어야 그렇다고 보거든요. 멀지 않게 막 이렇게 간다거나 그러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근데 이런 거는 있어요. 명태균이가 가고 나니까 전한길이가 나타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
명태균이는 뒤에서 이렇게 우리가 조작을 했다고 치면은 전한길이는 앞에서 그 사람을 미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항상 전한길 손을 빌리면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은, 지금 그 정도로 팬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두툼한 뭔가 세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돈도 갖고 있는 것 같고, 그 돈이 어디서 밀었을까요? 저는 분명 없이 저기 안에 계시는 분들의 힘을 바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전한길 씨 그러다가 내년에 관재가 들어옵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관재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쨌든간 전한길 씨는 정치 인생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힘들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요즘에는 너무나 떠들썩해서 저도 전한길 씨 잘 모르는데 한번 뒤져보고 저도 찾아봤습니다. 하도 이분의 입담이 너무 좋아서 이분의 입담으로 안 되는 게 없을 정도로 곧 이제 이 사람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킬 것처럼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 거 보고 너무 기가 차서 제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. 자, 그 정도 그릇은 아니고요. 관재에 들어와 있으니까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정치무당의 신명이었습니다.